안녕하세요, 저입니다. 최근 들어 영상을 못 올리고 아무런 소식이 없었던 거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물론 이런 적이 한두 번도 아니겠지만 제 채널은 아시다시피 구독자 수도 별로 없습니다. 이것 또한 자신의 부족함을 인정하는 하나의 지혜라고 여깁니다. 적어도 오만하게 행동해서 저격 영상 같은 걸 만든 적은 없으니까요. 사실 이 영상도 많이 피곤하지만 최대한 고민하면서 만든 영상입니다. 본론으로 넘어가자면 귓볼 쪽에 고름이 꽉 차서 현재 수술은 받은 상태지만 남은 진물이 빠져야 한다고 봉합은 안 한 상태입니다. 그리고 일주일 동안 외과병원에 꾸준히 가서 소독 드레싱을 받고 있으며 아마 한 달간 아래 일해야 할 것 같고 그 여파로 격한 운동도 샤워도 현재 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. 참고로 저는 5일 동안 머리를 씻지 못했고 오늘 드디어 머리를 씻었습니다. 한 가지 사실이 더 있다면 제가 바로 이번 달에 나도 좀 사람답게 살아보자, 피부관리도 하고 다이어트도 하고 그런 다짐을 이번 달에 정신 차리고 갖게 됐는데 하필 이럴 때 귓볼에 낭종이라니. 그래서 제 의지가 가뜩이나 약한데 확 꺾이는 거 있죠. 심지어 저번 주 토요일엔 아무것도 안 하고 숨만 쉬면서 삶의 낙이 없듯이 침대에 누워만 있었습니다. 마음속으로는 온갖 걱정이 다 드는 거예요. 그때는 진짜 한두 번 오는 슬럼프보다 더 심했던 거였죠. 이건 뭐다? 세상이 나를 억까하고 있다는 겁니다. 엄청 괴롭고 슬프지만 눈물을 흘릴 정도가 아닌 이런 고난을 견딜 정도라. 아무튼 봉합수술 잘 되고 텐션을 다시 되찾는다면 반드시 새로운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저에게 작은 응원 댓글과 선풀은 큰 힘이 됩니다.